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오늘은 간장 비빔국수입니다. 재료의 정량은 게시글에 올려놓았고요. 간장, 양조간장이죠. 깨, 참기름, 설탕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시고요. 일단 먼저 끓는 물에 소면을 넣어서 끓여줍니다. 뚜껑을 살짝 덮어주고요. 금방 끓죠. 그러면 찬물 조금, 아주 조금 넣어서 다시 한번 저어주고요. 이렇게 한 번만 하셔도 되고요. 두 번에서 세 번 정도까지 하셔도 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소면이 다 익었잖아요. 찬물에 깨끗이 헹궈주고 물기가 빠진 것을 볼에 담고 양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양조간장 넣고요. 재료의 정량은 게시글에 올려 있습니다. 설탕 넣어주시고요. 기호에 따라서 다르게 가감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제 깨는 듬뿍 아낌없이 듬뿍 넣어주시고요. 참기름도 듬뿍 넣어줍니다. 옛날 간장 비빔국수입니다. 추억을 생각하며 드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조물조물 살살 버무려 주십니다. 자, 이제 국수 그릇에 담아주고요. 가운데 계란 노른자 툭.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